안녕하세요. 올바른 맞벌이 연구소 엄브 디렉터 리치맘 세이닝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 릴스 그리고 유튜브 쇼츠와 같은 숏폼 영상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우리가 쉽게 편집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캡컷이라는 어플로 조금 설명을 정말 기본 설명을 드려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네. 함께 지금 유튜브를 올리고 계시는 맘피던스의 효정 대표님이 미니 특강을 요청을 주셨는데요. 제가 이렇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어봅니다. 우선은 좀 시작해볼게요. 그러면 캡컷은 어떻게 일단 시작을 하느냐. 기본 기능을 한 번씩 보세요. 새 프로젝트 이렇게 지금 되어 있죠. 여기서 무조건 새 프로젝트를 처음에 누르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 내가 어떤 영상을 하겠다라고 이제 만약에 결정을 했다고 쳐볼게요. 제가 예전에 찍었던 영상인데요. 이렇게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영상이 있죠. 여기서 정말 제가 기본적인 것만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clears throat> 캡컷의 기본 전제는 뭐냐면, 내가 만약에 텍스트를 넣고 싶다 하면 텍스트를 클릭하면 넣었던 텍스트 혹은 지금 텍스트를 추가할 것들, 이런 식으로 지금 텍스트가 입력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리면 텍스트를 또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제가 텍스트를 이렇게 입력을 했다고 쳐볼게요. 그런 다음에 전제 조건이 방금 제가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전제 조건은 그거예요. 이렇게 텍스트를 만약에 내가 만지고 싶다 하면 텍스트를 딱 클릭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텍스트가 어떻게 들어갔는지가 딱 나옵니다. 이해되시나요? 만약에 이게 아니라 스티커라고 쳐볼게요. 제가 스티커를 이런 스티커를 넣었다고 쳐볼게요.
엄마들의 성장 파트너 엄브 디렉터 리치맘 세이닝입니다.
네, 이렇게 이런 스티커를 넣었다고 쳐볼게요. 전제 조건이 제가 뭐라고 했죠? 앞으로 나가서 만약에 내가 스티커를 편집을 하고 싶다 했을 때는 스티커 클릭. 그러면 현재 들어가 있는 스티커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그러면 도대체 영상에서 편집은 어떻게 하는 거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편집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자르는 거 먼저 일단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제가 만약에 잘랐어요. 그럼 이제 앞에 부분이 없어지는 겁니다. 아예 초반 부분이 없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분할을 하고 싶다. 그러면 요 지점에 갖다 놓고 분할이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클릭. 그럼 이렇게 영상이 나뉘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만약 이것도 이렇게요. 이 영상을 만약에 내가 더 줄이고 싶다 하면 이렇게 드래그 쭉 해보면은 이 영상 두 개가 나뉘어지고 중간 부분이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게 이제 전제 조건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것만 잘 아셔도 정말 기본적인 릴스라든지 그런 영상을 만드는 데는 정말 어렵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만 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편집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속도가 있어요. 속도. 속도. 여기서 속도를 보통은 우리가 릴스 같은 경우는 1분 그리고 1분 30초가 이제 인스타그램 최고거든요. 근데 그 1분 30초까지 솔직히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속도를 더 이런 식으로 더 늘려주면, 그러니까 1.5배, 2배 속 이런 식으로 해주면 당연히 영상의 전체 시간은 줄어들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편집도 가능하다는 거. 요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에 들어가시면 어떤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할지, 예를 들어 제가 이 영상을 화면 오프닝을 한다. 이런 영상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래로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영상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재밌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하나씩 모두 좀 클릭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여기 커버가 있는데요. 그러면 내가 영상에서 어떤 커버를 할 것이냐, 어떤 커버로 지정을 할 것이냐 했을 때에 이 영상 커버를 이렇게 했다. 그리고 여기서 저장 이렇게 누르시면 이 영상 커버가 이렇게 설정이 된 겁니다. 네, 이렇게 된 거고요. 이런 식으로 됐다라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그리고 무조건 보시면 맨 마지막에 캡컷이라는 엔딩 그냥 디폴트로 들어가 있어요, 처음에. 근데 요거는 사실 캡컷한테 좋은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삭제해도 되겠죠. 이렇게 삭제를 엔딩에서 삭제를 해주십니다. 요렇게 그래서 오늘 주요로 알아야 되는 기능을 제가 말씀드린 건 텍스트 그리고 편집 기능 이렇게 두 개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시다는 거. 그리고 텍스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제가 텍스트를 하나를 추가했다고 치면요. 여기에 보실 수 있는 스타일이라든지 이렇게, 그리고 글꼴이라든지, 글꼴은 참고로 고딕을 추천드려요. 고딕. 저는 검은 고딕체를 많이 쓰거든요. 고딕체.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딕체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하고 싶다 하시면, 왜냐면 자막은 계속 넣어야 되는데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자막을 복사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전제는 텍스트에 들어가셔서 텍스트가 없어졌네요. 제가 아까 저장을 안 해서 사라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한번 다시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여기 지금 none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복사를, 여기 복사 버튼이 이게 복사거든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복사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 채로 제가 지금 여기 아래에 깔려있는 이 타이틀 이런 것도 복사해서 쭉 끌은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텍스트를 끝까지, 영상의 끝까지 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를 누르신 다음에 드래그를 쭉 끝까지 해주시면 이 영상 끝까지 이 자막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사랑입니다. 안녕.